순아, 순아, 잘 잤어? 순아, 응, 안 뜯어놨어요? 안 뜯어놨어요. <laughs> 순아, 어야, 아휴, 구일아, 태양아, 어, 태양이 자요. 응? 공주 자고 있었어요? 응? <coughs> 아이고 우리 누리. 춘아, 거기서 보고 있어 이제? 아유 참.
아마
오늘 태양이가
지남 지남이 야 표정 보면 뭔가 혹시 우수에 찬 눈빛 안 같아요?
왔어?
어?
태양아,
뭔가 억울한 눈빛.
뭐 냄새 나는데?
지남아, 왜? 응?
너 밥 먹는데? <clears throat> 올 거야?
옷돌이.
어이야.
동바. 동바. 동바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눈곱이.
저 표정 또, 또, 또 긴장했다.
히 귀엽다. 아이고, 아이고.
옷돌이.
불편해요? 아이고, 어머. 아, 미안, 미안.
김모찌님 어서오세요.
아니, 발톱을, 발톱을 좀 깎아야 돼.
동바 긴장했나? 정남이.
아이고, 이뻐라.
정내미 내미 내미 정내미.
아이고, 이뻐라.
오픈이는 여기서 오픈이도 야, 너 너무 작은 것 같다. 푼아.
에이? 청소할까요? 오늘은 대청소. 다 자나. 다 자요. 음. <laughs> 숫자. 맥도 어디 갔노? 둘이 자네. 어? 우나요 있고. 맥도 요 안에 들어갔나? 아이고, 또 둘이 앉아있나? 청소합시다. 만보가 청소하자. 뭐 하는데 셋이서? 응? 아이고 이뻐라. 연아, 어, 연이 살이 빠졌노? 식사를 하세요.
네.
이거 훈제 닭가슴살 지훈이 건데, 예? 이거 야채와 같이 드세요.
지훈 씨 거 먹어도 되나?
<laughs> 먹으면 되지.
먹어도 돼요. 쌀.
<laughs> 뭐야? 귀여워. 정남아, 오가 눈에 눈곱대. 귀여워.
왔다.
바보.
바보들이야. 다시 레이저 포인트. 그지?
응.
오. 오. 아, 진짜 내가 광고를 쓰고 말지. 짜증나. <laughs> 뭐 얼마 한대.
오면 난리 났다.
오, 점수 올라가.
잘 잡는디. 바우, 바우 바로 와가지고 올라타노 자꾸.
그러니까 이 관종이야. 얘가 제일 빌런이야 여기서. 나가 나가.
그 진짜 팔인 줄 아나? <laughs> 잡을 거라. 귀엽다.
귀여워.